2024년 4월 21일 주일, 어느새 4월이 또 저물어 가려고 합니다. 하순으로 접어들었으니 말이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합니다. 마가복음 10장 37절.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께 요청한 말이었습니다. 얼핏 보기에 멋지지 않나요? 주님 영광 중에 계실 때 오른편 왼편에 앉게 되기를 원한다고요. 그런데 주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난 다음 하신 말씀을 보면 이것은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것과는 어긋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음속에 숨겨진 어떤 것이 있었어요. 다른 누구보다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요. 여러분, 꿈은 다 좋은 것일 수 있을까요? 근데 혹시 그것이 헛된 꿈이라면 그런 꿈도 자꾸 꾸시고 싶으세요? 아니면 헛된 꿈은 접는 게 좋을까요? 내가 무언가를 얻어내고 성취하고 그리고 뭔가를 이루는 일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하여 나의 삶이 누군가보다 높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은 문제예요. 땀 흘린 수고 받는 게 정상이죠. 그러나 그것을 목표로 두거나 그것으로 인하여 남들에게 교만히 행한다면 주님 원하시는 게 아닐 거예요. 그건 진짜 헛되고 헛된 거예요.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남을 섬기는 자가 되어 오히려 높아지게 되는, 자신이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높아지게 되는 은혜의 삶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진정한 영광의 주인공이 되시는 주를 위하여 화이팅!